자, 이번 판 미션은 여섯 번째 뜨는 킬 로그 총이랑 아홉 번째 뜨는 킬 로그 총으로 치킨 삼만원 미션이 있습니다. 자, 미션 도전! 미라마에서 도전! 자, 과연 어떤 총이 나올 것인가? 여섯 번째랑 아홉 번째. 아직 두 개밖에 안 나왔네요. 다른 거 파밍 먼저 하자. 어, 잠깐만요. 봐야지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조졌고요. 칠, 팔, 구 스르륵 조졌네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스르륵. 아, 스르륵 한 자루 들고 치킨을 어떻게 먹어? 안 그래도 안 좋아하는 총인데. 조졌네 이거 진짜. 자리는 좋네. 예? 옥상에 플라워 있었다고 진짜로? 거짓말. 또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야? 있습니다. 진짜 있었다고요? 본 사람이 한 명밖에 없는데 이거. 아, 이거 쎄한데 지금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아이 선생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양용이 타라고요? 음, 양용이라 나쁘지 않아. 일단 스르륵 한 자루라서 그게 맞는 것 같아. 어? 총이 아니긴 한데, 어? 인정합니까 혹시? 판처 가능? 아, 판처 인정이요. 알겠습니다. 아, 스르륵 절대 안 나오네. 큰일 났네. 스르륵 들고 있는 사람 잡아서 사용 가능하냐고요? 아, 당연히 가능하죠. 어, 나왔음. 좋아요. 드디어 나왔구만. 양용이 부르자. 양용이. 솔직히 여기에서 내가 BRDM 소환했는데 뒤집어진다? 아, 그럼 말도 안 되는 거거든. <laughs> 여기는 무조건 탈 수 있거든. 아, 소환?
스르륵 드셨으니 스르륵 킬당 치킨 시 삼천 추.
네, 스르륵 킬드 삼천초요. 치킨 정산. 알겠습니다. 오케이. 편안하구만. 어, 일단 무난하게 탑 텐은 들어갈 게 같긴 한데, 예. 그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 만나면은 BRDM이 멀쩡하지 않으니까 조심해야겠죠. 어, 잠깐, 보급 아니야? 보급이 있네? 뭐 무조건 먹었겠지. 어? 안 먹었어 설마? 어? 개이득인데? 완전 새빼기네?
사람이네? 뭔 소리야? 뭐죠? 감자 뭐야? 야야야야, 타타타타타타타. 글로 들어가신다고? 글로 들어가신다고? 조졌, 차가 차차차타타타. 어떻게 사실라고? <laughs> 네. 못 살지. 아, 저 사이코패스 어떡하냐? 저런 녀석이 제일 무서워. 최대한 저 녀석 피해가지고 들어가는 걸로. 음, 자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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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타이어 하나 깨주고. 야, 잠깐만, 엠이사구 개무서운데? 아니, 엠이사구가 있어버리네? 뭐야, 누구세요? 어? 너 누구세요? 안녕하세요. 야, 고맙다. 아, 야, 친구야, 고마워. 너 덕분에 살았거든? 어, 넌 내가 너 살려줄게, 너. 어, 열심히 살아. Happy, Happy New Year. 여기 있네? 와, 큰일 날 뻔했네. 와우. 개잘 쏘네. 일단 그 사이코패스 느낌이 좀 나거든요? 어, 안녕히 계시고요. <laughs> 딴 데로 가자. 뭐야 이거, 뭐야, 뭔데, 뭔데, 뭔데? 사이가야, 사이가? 엠포야 뭐야 이거?
하면서 지? 아, 이용하는 거 좋았고요. <laughs> 아, BRDM 개꿀이네. 야, 저 친구 아직도 살아있어. 베린이 친구 저거. 어? 아직도 살아있네? 베린이 생각보다 근데 운영 잘하는데? <laughs> 네. 오호, 사이코, 사이코, 사이코. 오호, 사이코, 사이코. 예, 저런 사이코를 받아. 레드벨벳이 부릅니다. 사이코. 야, 베린이 어떻게 된 거야? 야, 뭐, 뭐야? 베린이 어떻게 됐음? 베린이 죽음? 네헤이. 양용이 주고 싶은데? 양용이 타라, 제발. 양용이 제발 타줘. 양용이 타줘, 친구야. 양용이 타줘. 탔다! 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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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 그렇지! 치킨! <laughs> 그렇지! 나이스! 야, 이게 바로 진정한 낚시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춤추는 거 개킹받아 크크.
후아하히.
이건 후원을 안 할 수 없네요.
치킨 축하드립니다.
이하 깔끔하게 사치킨 성공에 양용이 낚시 성공에 유튜브까지.
아이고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베린이 어떻게 됐는지 먼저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떻게 죽었대, 대체? 여기까지 왔다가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저런 저런. 네, 이렇게 죽었군요. 자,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일단 제가 연막 치고서 여기다 버렸거든요. 이거 버렸는데 어, 저 있는 거 확인했죠? 연막 안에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생각을 좀 했을 거야. 어? BRDM이 이쪽으로 왔네? 내가 탈까? 약간 그 생각을 했을 거야. <laughs> 이게 제가 총을 계속 쏜 이유가 BRDM 타라고, 나 여기 안에 있다고. 그래서 알린 거임. 얘가 바로 여기다 연막 치죠, 그죠? BRDM 탈 생각에. 어. 아, 미끼를 물었어요, 지금 여기에서. 미끼 물었음. 바로 타러 가죠, 그죠? <laughs> 네, 탔고. 자, 타자마자 제가 이제 판처 들고, 예. 판처 든 거 생각 전혀 못했을 겁니다, 후반에. 예.